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생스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눌 바로 그 제품, 구글에서 나온 픽셀 사입니다. 픽셀 사는 이제 구글의 플래그십 예, 모델이죠. 예, 스마트폰 라인업에서 픽셀이라고 하는 어, 본인들의 이제 주력 모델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그 제품 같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게 바로 픽셀 사 예, 상자입니다. 이쁘죠? 상자 잘 나왔어요. 예, 제품 색깔, 예, 하얀 바탕에 구글 로고랑 함께 제품 색깔 이렇게 잘 나오고요. 옆면엔 구글이라고도 나와 있고 또 이제 어, 옆면 모습이 들어있죠. 그리고 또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라이프스타일 샷이 들어있어서 예, 어떤 식으로 뭐 이제 잘 믹스 매칭이 되나 이런 것도 좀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 리뷰를 할 때 어, comparison 같이, 같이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나온 것이 바로 아이폰 일레븐 프로 예, 껍데기입니다. 예, 상자죠. 예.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경쟁 모델로는 현재 이제 요번에 나온 구글의 픽셀 사와 또 갤럭시, 예, 갤럭시 라인업이라고 또 어, 예를 들 수가 있는데요. 어, 사실 갤럭시는 예, 제가 아직 리뷰를 못 해봤어요. 하지만 요번에 나온 구글과 아이, 애플의 아이폰 일레븐 프로를 좀 같이 리뷰를 해보면서 예, 어떤 게 더 낫고 어떤 게 더 예, 뭐 장단점이 있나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우선 언박싱부터 할게요. 언박싱. 여기 부분을 보시면은 예, 간단하게 잡아가지고 뜩 뜯으면 열리는 예, 그런 구조네요. 자, 여기도 잡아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쪽 테이프를 뜯고 이제 안쪽 내용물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첫 번째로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바로 스마트폰의 뒷면, 예, 그리고 앞면, 예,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이제 받침대 아래, 예, 사용 설명서와 예, 케이블 등등이 들어있는데요. 사실 뭐 요즘 사용 설명서, 예, 읽지 않으셔도 다 셋업 가능하시죠. 사실 너무, 예, 그냥 의례적으로 들어있는 설명서들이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 있는 케이블, 유에스비-C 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 예, 일반 유에스비 포트랑 연결하는 어댑터, 그리고 이제 유에스비-C 포트를 통해서 충전이 가능한 파워, 예, 아울렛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문제가 하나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뭘까요? 네, 과연 아이폰 일레븐 플러스에는 들어있는데 구글 픽셀에는 없는 과연 그거 뭘까요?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박스를 예, 보이시죠? 바로 이거 이어폰. 이어폰이 없어요. 구글에는, 구글 픽셀 폰에는. 예, 유선이건 무선이건 뭐 비싸건 안 비싸건 간에 기본적인 이 아이폰, 아이폰이 아니죠. 예, 이어폰 세트 정도는 있어야 될 텐데, 예, 그게 없네요. 예, 좀 당혹스럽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한 마이너스 요소인 것 같네요. 예, 심지어 아이폰 일레븐도 있는데 말이죠.
네, 현재 상태는 이제 핸드폰이 셋업이, 기본 셋업이 모두 끝난 상태고요. 예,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옆에 뒷면의 색깔, 옆면의 하이라이트, 칼라 모두 다 예, 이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옆면, 옆면에 이제 블랙이랑 예, 저쪽에 예, 라이트닝 케이블, 예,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좋고요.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전원이 들어오는 속도가 예, 꽤 나쁘지 않게 빠르게 로딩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셋업을 하고 제가 이제 face recognition으로 언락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예, 풀렸어요. Face unlock 정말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윗면에 보면은 이제 이마 부분이 되게 커졌어요. 거기에 레이더 센서가 장착이 돼가지고 일종의 버블을 만들거든요. 예, 어, 이렇게 손 흔들 때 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예, 이게 뭐냐면은 이제 손에 제스처를 저 레이더 버블이 감지를 한 다음에 이제 슉 슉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motion capturing을 하는 그런 기능이 또 추가가 됐더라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활용도는 잘 모르겠고요, 아직은. 네, 좀 써보면 나오겠죠? 이제, 이제 아이폰 일레븐 프로와 함께 양쪽으로 놓고 한번 볼게요. 손으로 들었을 때 감촉은 사실 큰 차이는 없는데 구글 픽셀 포가 조금 더 길어요. 예, 길고 옆면이 좀 더 좁아요. 예, 가로는 이제 아이폰이 좀 더 넓고 세로는 예, 픽셀이 조금 더 긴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예, 겹쳐보시면 조금 더 표가 나는 것 같아요. 예, 하지만 뭐 큰 차이는 또 없습니다. 예, 뭐 이제 옆으로 겹쳐보시면 이제 아이폰은 약간 유광, 예, 픽셀은 무광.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예, 이 두 개의 카메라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폰 일레븐 그리고 구글 픽셀 포. 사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두 스마트폰 모두 예, 카메라 기능이 대단히 강조된 스마트폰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모두 들고 예, 제 자전거를 끌고 나와서 예, 테스트 샷, 예, 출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뭐 본격적인 리뷰용이라기보다는 예, 이 두 개를 가지고 사진을 찍어보면서 테스트 샷을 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피사체로 이 녀석을 골랐는데 왼쪽이 아이폰 일레븐 프로 그리고 오른쪽이 픽셀 포입니다. 보시다시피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조금 더 밝아요. 픽셀 포가 컨트라스트가 조금 더 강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걸 확대를 좀 시켜봤을 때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의 예, 이미지들이 조금 더 디테일이 많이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이제 쉑쉑버거인데요. 예, 어떤 게 색감이 조금 더 먹음직스럽게 나왔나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역시 아이폰 일레븐 프로가 색감이 조금 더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모든 환경이 동일했던 것을 감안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어, 픽셀 포의 화, 화면들은 대단히 이제 선명하게 나오지만 조금 컨트라스트가 너무 심할 때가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 다음 사진은 아이폰 일레븐 프로로 찍은 예, 진열장인데요. 맥주 진열장이죠. 근데 사실 이 사진을 뭐 픽셀 포와 비교한다기보다는 저는 아이폰 일레븐을 쓰면서 가장, 일레븐 프로를 쓰면서 가장 좋은 기능은 사실 울트라 와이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바로 그게 없어요. 픽셀 포에는 울트라 와이드를 같은 곳에서 같은 장면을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확 넓어지죠. 시야가 확 넓어지는 거예요. 다소 픽셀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은 와이드 앵글에 예, 다양한 사물들이 포착이 되는 이 장점을 예, 픽셀 포는 놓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부분이 대단히 안타까웠어요. 어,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구글 픽셀 포 예, 대단히 잘 만든 핸드폰입니다. 일레븐 프로랑 비교했을 때 예, 많이 그렇게 많이 밀리진 않아요. 예, 그렇게 많이 밀리진 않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승자는 확실히 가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레븐 프로 예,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왜냐? 가장 큰 마이너스 요소는 바로 그거예요. 사진 기능, 울트라 와이드 기능이 없다는 거예요. 구글 픽셀 포에는. 일레븐 프로의 울트라 와이드 기능은 제가 다 나중에 카메라 리뷰 때 다시 설명을 드리긴 하겠지만 어, 여러 가지 면에서 훨씬 이 사진 기능을 예, 압도합니다. 구글 픽셀에. 그리고 픽셀이 사실 이미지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컨트라스트도 조금 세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실내에서의 울트라 와이드 기능이나 혹은 제한된 공간에서 조금 더 넓은 앵글을 제공해 주는 게 사실 요즘 예, 스마트폰 카메라들의 가장 큰 관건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조금 어, 염두에 두지 않았다는 게 좀 실망스럽긴 하고요. 사실 다 좋아요. 예, 이제 구글 픽셀 포가 예, 추구하고자 했던 뭐 새로운 기능들, 어, 레이더를 추가함으로써 이제 제스처 기능을 추가했다든가, 이제 여기 사이드 부분을 탁 누르면 이제 예, 구글 어시스턴트가 딱 출동을 한다든가 하는 새로운 기능들, 어, 다 좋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제 카메라 기능의 안타까움과 함께 여기 이마 부분이 너무 넓어진 거죠. 레이더를 넣음으로써 예, 이마 부분이 너무 넓어져서 사실 그런 부분들이 이 픽셀 포의 많은 장점들을 상쇄시키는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많이 드는 핸드폰입니다. 어쨌든 어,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예, 현재까지 사용한 바로는 예, 종합적인 점수로 치자면 아이폰 일레븐 프로 예, 한 구십삼, 사 점 되고요. 이건 한 팔십칠, 팔 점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어, 대단히 좋은 핸드폰임에도 불구하고 아쉬움을 예, 소유 가지고 있는 예, 구글 픽셀폰의 리뷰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중에 예, 카메라 성능과 예, 이미지, 비디오 테스팅 결과들에 대한 아, 리뷰를 따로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그때 예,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예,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예, 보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예, 시간 괜찮으시면 <laughs> 제 영상 like, 예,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